아, 잠깐만, 뭘 해야 되지 오늘? 유튜브로 내려가 볼까? 오, 뭐야 이거 마인크래프트 내가 점, 내가 만든 점프 만들기 일단 왜 조회수가 없어? 이거 안 보나 보네? 조회수 삼 회 뭐 이런 거 많네. 어, 댓글이다. 음, 네, 한 거네. 하, 이제 조회수 이 회도 있고, 뭐 리뷰 조회수 이 회밖에 없어? 진짜. 뭐 탕탕 뜨거운데 잠깐만. 야, 일 점 육천에 뭔데? 십칠 회, 일 회, 십사 회, 육 회, 육십삼 회? 십 회, 십칠 회, 십이 회, 삼십칠 회 합해서 뭐지? 잠깐만. 아니. 하... 아, 이게 아닌데. 아, 이거다. 이거 혹시 이거다, 그거. 이거는 음... 뭐더라? 잠깐만. 내 거가 내 이름이 뭐지? 잠깐만. 뭐야? 아무거나 클릭해. 아무거나 클릭하고. 아, 카트라이더 거구나. 잠깐만. 카 트라이 더 티 브이 이거 하면 나와. 그렇지. 쭈루루루 나오는데 정우현우 티비가 있네. 자, 아무튼 오 뭐야? 범성 뭐야? 잠깐만, 이거 뭐지? 에잉?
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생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여기 타임박스 눌러보시면은 요 세이버 유월 십일 골드기어 출시, 여기 출시했거든요.
카트라이더 뭐야?
이동 눌러보시면은 매직 기호라면서 또 상자 강화하는 신규 시스템 나왔습니다. 자, 십 회 뽑기 갑시다.
Nope.
아, 또 현질해야 되네. 역시 그렇지. 근데 이거를 좀 싸게 사는 방법이, 자, 나가.
응.
나가서 상점 여기 아이템 눌러주시고 골드 선물함 열 개 바로 구매. 자, 열 개씩. 일단 요거 건전지부터 건전지부터 십만 원 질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응.
아무래도 세이버기 때문에 십만 원 질러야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바로 결제 완료해주시고 십만 원 질러버려. 자, 그리고 오늘 신규 맵이 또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두 개 정도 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거 처음 보니까 뭐지?
바로 골드 선물함 질러! 열 개씩. 오, 나이스. 열 개 획득. 골드 흑수정 스퀴드까지 개꿀. 한 번 더 할 수 있나? 아, 역시 하루에 한 번만 되구나. 자, 십 회 뽑기 해주시고 슈루루루루. 오, 골드기 장착. 또로로로로로로로로 뿅? 아, 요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페인트. 오, 확성기 개꿀 두 개? 아, 근데 역시 바로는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자, 그럼 오십 개 질러버려. 통 크게. 그렇지. 질러버려. 기어 돌려.
음.
제발 나와주세요.
응, 안 나와.
세이버. 아, 안 나왔어. 꿀벌 풍선이랑 뭐 태권도복. 아, 스티커. 그럼 귀여운 스티커가 많이 나오네? 또 질러주시면은 요번에는 제발! 오! 방금 있었는데! 아, 나, 나왔나 나왔나?
어림없는 소리.
아, 지나갔어. 펫 밀크는 뭐야 이거. 펫 레벨업 전용 아이템, 펫 밀크 하나, 펫 경험치까지. 펫 레벨업도 있구나. 자, 다시 뽑기 하자. 제발 이번 나와라 제발! 좋아요 바로 가자!
응, 안 나와.
슈루루루. 오, 세이브 세이브! 아, 또 지나갔어.
응, 아니야.
<laughs> 향수 인기도 올려주는 거. 아, 뚜루루루루루. 아, 아니 왜 계속 여기 떠. 계속 지나가버려 바로. 아깝게. 뚜루루루루루. 아, 또 지나갔어. 뭐야 이거. 나올 때까지 뽑을 거거든요. 한 오십만 원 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슈루루루루. 어! 아, 아니 졸 나올 생각이 없는데?
어, 이런 거 나왔다.
올리메어 영구 먹어주시고. 근데 이거 미리 얻은 아이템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완료라고 떠버려. 그러니까 뽑으면 뽑을수록 확률이 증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자, 박쥐 스키드 개꿀.
어, 스킬이 나왔어.
자, 그래. 계속 쓰잘데기 없는 거 다 뽑아버려. 그래, K코인, 스타 선글라스, 에너지 크리스탈. 아, 근데 이거 나올 줄 알았어. 아니 이제 얼마 없잖아 이제. 한 세네 개밖에 안 남았는데. 다오 노랑 페인트. 자, 여기서 아니, 다 뽑았잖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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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다 뽑았잖아. 봐봐 봐봐. 세이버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세이버랑 여름 비치웨이 두 개밖에 없어. 자, 뽑으러 갑시다. 이제, 이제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이제서야? 와, 그렇네. 여러분들 이걸로 알 수 있는 게 뭐냐? 딱 십만 원 질러야 세이버 얻을 수 있다는 거. 뭐 운 좋은 사람은 한 번에 얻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은 거의 힘들 것 같고요. 즉시 사용 해주시고. 그렇지, 개꿀. 자, 마지막 한 번 남은 것도 질르도록 하겠습니다. 슈루루루루.
다 뽑아버리면 어떻게 되지? 일단 비치웨이 나와주시고, 그렇지. 어, 바로 뽑아주시고, 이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어차피 남아있기 때문에 까줄게요. 어떻게 되지 이러면은? 다 얻었잖아.
이제 안 나와.
아, 그냥 이렇게 뜨는구나. 아, 이제 기어 다 썼네. 자, 이러면 이거 다 모아가지고 제가 다 모았거든요. 영구? 이거 뭐죠 이거는? 뿅? 배지 핑크 코스튬 영구 캐카! 핑크핑크한 배지까지. 어허. 이거
자, 그만 보고 이제 밖에서 야생이나 해야지. 오늘 컨텐츠가 이거니까 조회수 천 회 된 기념으로 한번 가줘야지. <clears throat> 새로 만들기, 새로 만들기, 서바이벌, 평화로움, 고급, 좌표 보고, 육청크, 즉시 리스폰, 아니 즉시 리스폰 꺼. 그리고 어 보너스 아니야, 멀티 아니야, 치트, 치트 켜, 훨씬 논주시 해. resource pack, 행동팩, 신혼방 다 했지. 행동. 이게 일 점 이십 버전으로 업데이트 됐다 보니까 뭔가가 많이 생겼거든? 자, 나무나 캐야지. 오, 끝이다. 에이, 작은 거였어. 난 이게 자, 이 참나무들을 많이 캐서 집도 짓고 나무 세트도 만들고 해서 돌 캔 다음에 많이 하면 되고, 오늘은 이제 철까지 캐는 걸로 한번 마무리해야겠어. 그 다음 다른 이제 다음 탄에는 이제 다이아도 캐는 거 나오고, 다 그 다음에는 이제 네더라 아니 네더라이트래. 그거까지 해야겠어. 뭐야? 그거까지 해야겠다. 지옥 가는 거. 지옥 가가지고 뭐 엔더맨도 잡고 블레이즈 막, 아, 블레이즈도 잡고 이러, 이러면 되는데, 평화로움이라서 지금 몬스터가 안 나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 난이도를 쉬움을 바꿔서 가면 될 것 같다.
혹시 모르니까 더 캐자. 아, 아직 덥네. 내일이 토요일이다 보니까 내일도 유튜브를 찍어야겠어. 예. 난 이 나무가 싫어. 이 꼼꼼히 다 캐야 돼. 자, 이십 개 됐지? 어, 뭐야, 씨. 아이, 괜히 설치했네. 쭉 가가지고, 그 다음에 막대기 만들고, 그 다음 판자로 제각대 만들고, 다 한 다음에 나무 세트 다 만들어. 그렇지. 막대기로 나무 캐진 다음에 딱, 그렇지. 수충동, 어, 여기 동굴, 돌 캐주고, 다, 여, 일, 여, 아, 열, 열한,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팔 이십육이니까 오케이. 가자. 아니, 아직 가면 안 되지. 아, 가야겠다. 가도 되겠다. 혹시 모르니까 꽃들도 캐주자. 해가지고 집 좀 꾸미게.
응? 사탕수수다. 저기 가야겠다. 근데 가기 전에 일단은 작업대나 지어야지. 여기서 작업대 설치한 다음에 화로 만들고, 어, 일단 화로 만들고, 일단 막대기도 만들어. 곡괭이 만들어. 검 만들어. 됐다. 가 아니고 삽, 이렇게 도끼도 만들어. 또 만들어. 그 다음에 또, 어, 삽 만들어. 삽 만들고, 혹시 모르니까 갱이도 만들어. 됐다. 헐. 자, 딱 한 다음에 딱 하고, 나무도 한 다음에 됐다. 나중에 철골대도 쓰고 해야 되니까 일단 작업대 깬 다음에, 아, 꿀팁 알려줄게요. 작업대 깰 때, 뭐 나무 같은 거 캘 때 칼로 캐면 더 빨라요. 나무님을 막 갱이로 캐면 이게 좀 빠르고, 자, 봐봐요. 일반, 그리고 이렇게 일반, 헐. 좀 빠르죠? 좀 두 배 더 빠른 것 같네. 자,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집을 좀 지어야 되는데, 아, 집 짓지 말자. 일단 철 세트를 만들고 집이랑 지어야겠어. 동굴부터 찾자. 아, 동굴부터 찾자. 자, 쭉 가자. 잠깐만. 음, 자, 눈지형. 뭐야, 뭐야. 근데 이 눈지형 있는데 눈지형 굳이 가지 않아도 되겠지? 자, 용광로가 필요하긴 한데 생각해보니까. 사탕도 다 캐. 그렇지, 세 개 다 캐고 이거하고 사탕수수 농장이라도 만들게. 야, 그러려면, 아, 잔디 안 캐도 돼. 동굴이 필요해. 동굴, 동굴 필요해. 동굴. 뭔 지형이 합쳐져 있는 것 같다. 아, 사막 지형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미니 동굴이네. 미니 동굴. 와, 미니 동굴. 올라가자. 지그재그 쭉 올라. 난 카트라이더 좋은데 이게 다른 게임도 하긴 하니까 모든 게임 쪽으로 해. 어, 마을이다. 예, 썰졌어요. 마리카. 그럼 잠깐만. 마을이니까 일단 골렘부터 잡, 잡을까?
어. 딱, 딱, 딱. 된다. 잡자. 아, 나. 이거 뭐냐고. 왜 자꾸 안 때리냐고. 오씨, 깜짝이야. 죽어라. 골렘 잡으면 철 나오니까 일단 철을 딱 한 다음에 몇 개? 다섯 개? 예썰. 그냥 창, 상자깡이나 하자. 오, 빵 감사. 침대 떼가고. 뭐야 이거. 작업도 안 떼가도 된다. 나무 좋아. 감이나무 목욕 좋아. 의자 좋아. 그렇지. 축하. 당근 다 캐. 싹 다 캐. 호박 캐. 그렇지. 당근 캐. 그렇지. 당근 캐. 자, 오늘은 음 주민마을 털기만 하고, 아니야, 그냥 철만 캐자. 철이나 캐자. 오, 숫돌. 숫돌 좋아. 그렇지. 도끼로. 상자 좋고. 오, 뭐야, 철 나와서. 우와, 좋다. 대장간이구나. 지금 난 턱 비워버리게 하자. 어쩐지 숫돌이 있다 했다. 자, 그러면 뭘 해야 되지? 어, 모닥불 필요해. 성산조끼리 아니라서. 응, 엄마 알겠어. 그러니까 아무튼 어, 상자, 상자 끼고 좀 올라가요. 이렇게 여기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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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해.
그렇지. 이거 다 캐고. 나머지는 다 남겨놓자. 인벤토리 봐보자. 어, 당근 삼십삼 개, 코코아콩, 아, 비트 씨앗 이거하고 뭐 사과도 있고 이러네. 호박 다 떼가자. 아니야, 이건 캐지마. 뭐야? 뭐 떨어졌어. 아이씨. 자, 그리고 이쪽. 어, 호박 랜턴 이거 만들 때 쓰거든? 이건 게 채가 캐가 있다. 눈골렘도 만들기 가능하니까. 안녕하시오. 아, 위에 있나? 없네요. 안녕히 계세요. 아, 어, 여기 호박 공장이네. 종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고양이다. 고양이, 고양이. 그렇지, 실 필요해. 야, 여유가 있다. 와, 여유 처음 본다. 마크를 많이 해서 여유 처음 보는 건 아니지만. 와, 여유가 안 되는 거 처음 봤다. 진짜 처음 봤다. 야, 이거 버섯도 필요해. 버섯도 만들어야 돼. 버섯도 만들어가지고 나 먹어야 되기 때문에 식량 없을 때. 이제 빨간색 독버섯 같은 거 어디 가냐? 어, 양털이다. 아이, 그래도 나는 이미 침대가 있기 때문에 봐봐. 어, 이제는 이 마을은 안녕이야. 이 마을에서 이제 빠져나간 다음에 다른 곳을 찾아야겠어. 그런데 이 마을이 좀 거짓말이긴 하네. 자, 그런데 저기도 길이 있다. 내가 갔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기. 아닌가? 이런 내가 들렸었던 집이고. 쭉 가보면 우린 안 드린 집이다. 도전하기 너무 좋아. 있을 줄 알았어. 오케이. 아, 인벤토리 꺼졌지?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어, 뭐야. 화분에 다 끄시고 계시네. 자. 음, 이제 할 건 없네. 가지 뭐. 이제 집은 다 지을 수 있을 것 같다. 음, 그리고 침대를 못 가릴 수 있으니까 여기다 리스폰 지역 설정 좀 해줘야겠다. 여기다, 아, 오케이. 잠에서 잠자고 일어나가지고, 오케이, 잠자고 일어났으면 이제 리스폰 지역 설정되어 있을 거니까 떠나야겠다. 와, 그럼 또 마을을 찾네, 생각해보니까. 와, 좋다. 나 운빨 왜 이러냐? 일단은 그러면 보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 만들 수 있다. 잠깐만. 신발 만들어야 돼. 오케이. 끼웠지? 또 철이 몇 개 있어? 다섯 개 있지? 이 다섯 개 가지고 한번 철 세트를 만들어야겠다. 일단 철 곡괭이 만들어야겠다. 이거 만든 다음에 철 곡괭이. 왜 이래? 아이씨, 이면샷 바로 만들어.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방패 하나 만들자. 철기가 한 개 남으니까. 아이씨, 이걸 코코아콩을. 아, 코코아콩이래, 이걸. 일단은 이제 삽을 한 개 만들어야겠다. 좀 남으니까, 오케이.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음, 몸 필요 없다. 오케이. 아니, 보트 하나 만들어야지. 그렇지. 내 생각은 네 생각이었어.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캐고, 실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실 얻어야 돼, 실. 아까 실 필요한 건 필요 없다고 한 거 후회한 거야. 오케이. 일단은 보트 타고 가야겠다. 타고 가자. 일단 가서 다른 섬이나 찾아야겠어. 사탕수수 보트 내려서 수수나 캐야겠다. 뭐야? 자, 네, 이제 사탕수수 몇 개 있지? 열 개 있으니까 다 충분하다. 가자. 아, 이렇게 이어가는 건 다음 시간에 한번 가보도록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